각 X각의 크기를 구하십시오. 요렇게 해서 이 두 개를 더해서 180이 돼야 된다는 거죠. 일단은. 그래서 180에서 76을 빼주면 4, 104가 나오죠. 104에다 2로 나누니까 52가 나옵니다. 여기는 52가 나오죠. 그럼 여기는 두 개 더해서 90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90에다가 52 빼주니까 8, 38도가 나오네요. 여기는 38도. 그래서 여기 요거하고 요걸 더하면 또 76으로 동일해야 되겠죠. 그래서 76에다가 38을 빼주면 8, 6, 38도가 나오겠네요. 38도. X가 38도.